형님! 야, 야, 와, 새끼 내려주세요, 형님. 나한테 사랑. 중고차 구매 불안하십니까? 이제 안심하세요. 카진성 중고차에서는 시운전부터 하부 리프팅 점검까지 warranty는 최대 일 년 이만 킬로미터까지 보증해드립니다. 중고차는 카진성. 형님들 라진성입니다. 오늘 경북 김천발인가 뭐 영천발인가 여기 왔는데 어, 전국의 그 짜세차 형님들이 뭐 한 람백 대 정도 모인다고 해가지고 제 라피러스로 불도저마냥 그냥 밀어쳐 버리려고 왔습니다. 자, 쌉소리고요. 정말 멋있는 로바엔다 차들이 엄청나게 많다고 해서 제가 오늘 신나게 라가리 쫙쫙쫙 하면서 형님들과 어떤 렁신나간 형들이 많은지 checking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신납니다. 가자구! 자, 형님 아이오닉 N바리. 와, 짜세 뒤지는 거 제가 이거 요즘에 썩차만 해가지고 잘 못 봤는데 이런 감성 있는 차들도 론날이 많네요, 형님. 와, 자세가 뒤집니다, 형님. 오늘 한 백 대 정도는 뭔가 좀 안 보던 그림 차들을 제가 좀 찍을 건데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Shaking. 자, 형님들 비엠더블유가 제트포 바리. 와, 자, 야, 대박이야, 형님. 이거 뭐 거의 컨셉트 카 감성으로 만들어진 것 같은데 와, 이 형님 진짜 차에 진심이다. 와, 이게 말이 되나요? 대박이야, 진짜 처음 보는 느낌. 와우. 야, 귀때기도 존내리 멋있게 생겼어. 이거 봐. 야, 개 레어 바리. 와, 버킷 시트, 르파르코. 야, 짜세 정말 뒤진다. 야, 이거 와, 이거 한 일억 감성도 넘겠다. 대박이야. 야, 야, 이거 나랑 잘 어울리지 않나요, 형님들? 야, 이 개대박이야, 이거는. 오늘 진짜 파티 제대로 온 것 같아요, 형님들. 아우. 자, 형님들 이 비엠더블유 발이 정말 신기한 녀석이 있어요. 하울의 움직이는 스포일러 감성으로 이 스포일러가 지 혼자 막 쳐 움직여요. 개 대박, 개빡 돌아버리네, 진짜. 와, 이거 뒤에서 보면 롬나리 무서울 것 같아요. 약간 도깨비 본 감성. 어설프게 튜닝하면 안 돼요, 진짜. 이 정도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야, 이 지랄 중에 완전 상지랄, 개 까오다시 간지. 막 이제 막 포르쉐 이 지랄로 삼 단은 열리는 거 있잖아요. 이 정도는 돼야 되는 겁니다. 거의 뭐 여기서 서핑 막 이렇게 막 타고 싶잖아요, 형님들. 아우, 뒤져요. 스노우보드가 최고입니다. 야, 쌉소리죠. 야, 형님들 진짜 지엔 세븐. 야, 제가 본 것 중에 진짜 제일 멋진 차 감성. 야, 르렌저에다가 신형에다가 완전히 링크색을 쳐 발라버린 감성. 멋있는 휠. 야, 이 감성. 그랜저 이러기가 진짜 쉽지가 않거든요. 아, 정말 멋있고. 와, 이 차 제가 진짜 요 형님이랑 진짜 뭔가 맞다이 한번 깨고 싶네요. 투스카니보다 포스가 좀 더 나오는 것 같습니다. 와우. 와, 이 마크 떼가지고 지금 거의 뭐 포르쉐 감성이에요. 진짜 지티에스 라나메라 감성이고. 야, 여기에다가 이 지엔 세븐에 이런 거 쳐박기가 쉽지 않은데. 와, 글라스 윙까지 정말 멋있는 형님이네. 할 거면 이 정도 가야 되는 겁니다. 짜세 있게. 공도에서 만나면 진짜 레단이 무서울 것 같아요. 와우, 진짜 인정드리겠습니다, 형님. 와, 형님들 요거 그 뭐 인스타발이나 막 완전 그 뭐 틱톡 그런 데서 보던 감성 그 시빅발인가 그거 있잖아요. 와, 레드색에다가 봤을 때 진짜 최고로 멋있다고 생각한 그런 감성 있는 차였는데 정말 자세 뒤진다. 진짜 멋있어요. 와, 이 휠, 와, 옵셋. 와, 진짜 멋있어요. 개대박입니다. 진짜 오늘 본 거 중에 제일 멋있는데? 여기도 날개도. 와, 람성 로졌다 얘. 와, 씨.
야, 한번 꼭 쳐박아야 돼요. 그죠? 뒷대가리 와우, 이 스포일러랑 너무 있잖아. 야, 이게 오늘 일 등 먹을 것 같은데 형님들. 진짜 제가 봤을 때는 간지 뒤진다 정말. 야, 형님들 경차라고 이게 무시할 수 없는 게 이거 보세요 형님. 자세히 끄다가 야, 정말 이 정도는 튜닝 해야지 경차 튜닝 좀 했다 소리 듣는 겁니다. 야, 오버핸다도 그렇고 여기 송곳니도 개 롬나리 쳐박았어요. 본인 송곳니를 쳐박은 송곳니 에디션까지. 와, 색깔 이거 wrapping이야 뭐야 이거? wrapping인가? 와, 대박이야. 위에다가도 이렇게 대가리에다가도 이 정도 하기 쉽지 않은데 와, 정말 섹시. 야, 대박. 오! 퍼포먼스. 이게 지금 한 이백칠십 마력 정도 나올 것 같아. 개 대박이야. 와, 형님. <laughs> 야, 이거 뭐야 이거 씨부레. 이거 대박이야. 야, 넉가리랑. 야, 여기 열심히 살아서 포르쉐 타자. 야, 이 형님도 포르쉐 타고 싶나 봐요. 야, 쌉소리고요. 자, 형님들 굉장히 론날이 심오한 포르쉐 썩발이 되겠습니다. 아우, 야, 쌉소리고요. 처맞을 것 같네요. 와, 레드 깔쌈이 진짜 뒤지는 것 같고 요즘 뭐 네발 라이트도 뒤지긴 하는데 뭐 요 정도도 막 옛날에 가오 뒤졌습니다. 이거 한 십오 년 전 아우 진짜 생각만 해도 뒤지는 것 같아요. 자, 형님들 옛날에 중파랑 찍었을 때 그 볼보 차량인 것 같은데 람성 뒤집니다. 여기 모토로라 처박혀 있어요. 와, 요런 핸드폰은 좀 들고 다녀야 돼요. 요즘에 플립이네 뭐네 그런 건 여물어야 됩니다. 민심이에요. 자, 형님들 이거 비엠더블유. 와, 약간 썩 감성인데 여기 휠 한번 보세요. 와, 이 도장면이랑 진짜 뒤진다. 람 시리즈는 이 정도 돼야 돼요. 예, 요 정도 타야 진짜 카푸어를 좀 이렇게 좀 제대로 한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갸소리고 와, 도장면 뒤진다. 와, 여기 렁신 나간 거 존내리 쳐박아놨네요 이 형님. 자세 뒤진다 정말. 예. 어, 사람 너무 많다 지금 민망하다. 와, 형님 제 팬인데 대가리에 지금 더워 죽겠는데 토끼 대가리 이걸 혹시 왜 쓰고 다니나요?
컨셉이죠.
에?
컨셉.
아, 컨셉. 어, 이거 뭐 저기 운전할 때 이거 쓰고 다니나요?
그건 아닌데 그냥 이렇게 하면은 자세가 살아있잖아요.
예. 아, 자세가 살아있다. 약간 병형신 같은데 괜찮겠어요? 많이 더우실 것 같은데 더위 먹지 마시고 라진성 저기 파이팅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하나, 둘, 셋. 라진성 파이팅! 와, 형님들 요차 보세요. 이게 진짜 람보르기니 진짜 뺨싸대기 올리는 감성이에요. 와, 야, 캐릭터 귀때기. 아, 이거 몇 년식인가요? 야, 이거 내가 하나 뜨고 싶은데 이거 한 십오만 원 안 주시나 이거? 야, 여기 시트도 한번 보세요 형님들. 와, 이거 좆같은 시트. 야, 땀 론나리 찰 것 같은데. 와, 세월의 람성 정말. 야, 이게 진짜 차죠. 캐스퍼 이런 건 차도 아니에요 형님들. 대박입니다. 르망바리. 야, 이거 진짜 개레어 쌉 레어바리. 이 휠 한번 보십시오. 야, 이 대우마크 처박힌 이 휠 손색이 없네. 지금 나와도 지금 뭐 거의 지브이 팔십이나 뭐 이브이 나인 이런 거 발라버릴 것 같은 감성이네요. 와, 관리 너무 잘하셨다. 꿈돌이 처박혀 있고 이 형님 진짜 진심이다. 이 형님 제가 진짜 존경합니다. 이 휴지 넣는 거, 와, 이거 진짜 개빡도네 형님. 아, 짜세 뒤진다 정말. 이거 뿌려가야겠습니다. 쌉소리고요. 야, 형님들 진짜 이거 대박입니다. 라니발바리. 우리 아빠들의 로망, 우리 아빠들의 정말 합법적인 어떤 일탈 감성. 야, 르렌톤 쳐박고. 야, 색깔이 진짜 쨍쨍해요. 와, 뒤진다 정말. 우리 자녀들이 보면 굉장히 좋아하는 감성. 야, 요 정도 휠은 박아놔야죠. 야, 요 아빠 제대로입니다. 야, 싸제, 싸제로다가 그냥 완전히 눌러버렸어요. 와, 이거 진짜 개 렁신 나간 감성인데 정말 존경드리겠습니다. 이 정도는 돼야 팰리세이드인 거예요. 예. 뭐 엑스 세븐 이런 건 아가리 여물어야 된다고요. 자, 쌉소리입니다. 야, 이 형님 진짜 차에 진심인 것 같아요. 어, 쇼와마리에다가 야, 랄간색.
야, 이거 이거 태우고 우리 자녀들 유치원 등하교 할 때 얼마나 신나시겠어요. 아, 너무 멋있어. 날개까지. 이게 진정한 팰리세이드입니다. 팰리세이드 어설프게 튜닝하면 안 돼요. 이 정도는 박아주세요. 와, 형님들 대박이네. <laughs> 팰리세이드 뒷대가리 쪽에다가 완전 클럽을 만들어놨어요. 이제 뭐 룩빙관 같은데 못 가시니까 여기에서 지, 혼자 안에서 춤추고 지랄하고 그러시는 것 같아요. 굉장히 멋있어요. 형님들 진짜 외관을 제가 좀 많이 보여드렸는데 엔진 본넷 대가리 안쪽에 와, 실비안가 뭔가 이거 보세요. 와, 이거 진짜 아니 뭐 엔지니어신가 봐요. 어떻게 이렇게 만들 수가 있지? 와, 야, 이거 토스카니에다가 좀 이식 좀 해달라고 해야겠네. 어, 자, 쌉소리고요. 형님들 여기 뭐 가야르도 감성 뭐 그거 고창고 같은데? 동생 이거 뭐지? 차 이름 뭐지? 어? 페어레이드? 아, 아, 나 이거 뭐 무슨 약간, 약간 가야르도 뭐 그런 건 줄 알았네. 아, 좀 쪽팔려 죽겠네. 뭐, 프라이데이, 프라이데이 차. 오케이. 야, 프라이, 어, 프라이드 감성. 와우. 야, 여기 안에가 이거 뭐, 뭐야, 뭐야, 이거. 뚜따야, 뭐야, 이거. 와, 대박이네, 형님. 문이 양쪽으로 약간 찢어가지고. 백투더 퓨처 거기 감성. 야, 야, 이거 한, 한 칠십만 원 하나, 이거? 차? <laughs> 개소리입니다. 죄송합니다. 형님, 요 차 뭐 렁신 나가, 롯된 소리가 나가지고.
네, 못돼 처먹은 소리가 나죠.
진짜. 예. 와, 형님, 여기, 여기 뭐, 다, 전손차인가요? 여기 왜 다 작살나 있죠?
사고 나고 잘렸습니다.
아, 형님. 아, 대박이에요, 형님. 차 명이 뭡니까, 형님?
아, 이게 마츠다의 알엑스 세븐이라는 차입니다.
아, 마츠다의 어, 알에스 세븐.
알엑스 세븐. 로타리 엔진이 들어가 있는, 피스톤이 없는 엔진이에요.
아, 로타리 엔진. 아, 피스톤이 없다고요?
네, 없어요.
한번 밟아보겠습니다, 형님. 아.
살살. 와. 세게. 더 세게.
와! 와, 귀때기 찢어질 뻔했습니다, 형님, 진짜. 와, 감사합니다, 형님.
시끄럽죠?
또 이렇게 또 멋진 차 또 런텐츠에 나오게 해주셔서.
아, 별 말씀. 네네.
이게 알엑스 세븐 바리.
세븐. 마츠다의 알엑스
삼억짜리. 예, 감가 맞아서 지금은 삼십사만 원 정도, 예, 한다고 합니다.
그 정도 개소리로 하고 있습니다.
야, 쌉소리입니다, 형님들.
네네네.
한 명 지금 되는 건가?
자, 형님들, 저 여기 트랙으로 돌아왔습니다.
아니야?
진짜 뒤집니다, 지금. 와, 씨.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아, 라지성발이, 형님. 저 어떤 거 타야 되나요?
이거 빨간 색깔 거 타시면 되거든요.
형님, 근데 이거, 저는 왜 아이오닉 그 신차 말고 개 썩으로 태워주시나요, 형님? 그래요?
이게 훨씬 재밌을 거예요.
와, 형님들. <laughs> 불안해요. 정 타다가 안 되면 좀 세워주세요, 형님. 저 오토바이 탈 수 있어서, 진짜.
아, 출발은 마음대로 할 수 있지만 내리는 건 제 맘입니다.
<laughs> 와.
어, 아까 아이오닉 파이브에 타고 싶으시다고요?
예, 저는 아이오닉 그 신차 감성, 이게, 이게, 이게 더.
아, 후회하게 해드릴게요.
아유, 형님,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형. 아, 불안해, 형님. 야, 야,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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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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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오, 어우, 오, 오, 형님, 야, 와, 야, 와, 살려주세요, 형님. 야, 와, 씨, 시부레 내려줘, 형님. 뭐하는 새끼들 내려주세요, 형님. 오이씨, 오이씨, 야, 어, 어, 형님, 야, 야, 아, 형님, 어, 야, 이 씨발 새끼야! 어! 형님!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괜찮았어요?
짐칸 하면 어디다?
짐칸하는 레드 콘바리 형님!
레드콘.
레드 렁신 나간 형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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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렁신머리 나가버린 것 같아요.
아, 진짜. 이거 타면 뒤집니다, 형님들, 진짜. 어, 와, 청룡열차 진짜 아무것도 아닙니다, 형님들. 와.